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랑입니다. 앞으로는 오 분 동안 빠르게 소개하는 뷰티 정보 오아랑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오아랑에서는 요즘 핫한 키워드, 주제, 우리 몰랑이들이 궁금해하는 뷰티 정보를 제가 빠르고 쉽고 간단하게 소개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저의 학생 구독자분부터 성인분들까지 공통적으로 가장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트러블, 여드름, 진정일 거예요. 입소문 나보고 정말 좋다는 제품 구매해봤는데 막상 나에게는 효과가 없어서 실망을 해봤었던 적 다들 있으실 거예요. 트러블과 진정에 효과적인 성분을 먼저 알려드리고 제가 직접 사용해봤었던 제품들 위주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보면서 마지막에 추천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저랑 같이 시작해볼까요? 아무래도 여드름이 나는 예민한 피부는 성분을 굉장히 꼼꼼하게 따질 수밖에 없는데요. 어떤 성분이 좋을지 많이 찾아봤지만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드름과 진정에 좋은 성분들을 먼저 추천을 해드릴게요. 알란토인, 판테놀, 카모마일이 대표적이고요. 그리고 요즘 핫한 어성초, 병풀, 센텔라 아시아티카, 마데카소사이드, 그 외에 민트와 위치 하젤이 있습니다. 항염효과, 진정효과, 상처 치유 효과가 굉장히 뛰어난 성분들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성분들이 들어간 화장품들 중에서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할 만한 제품들을 꼽아보려고 하는데요. 크게 에센스, 크림, 미스트, 밤 타입 네 가지로 구분을 했고요. 에센스 먼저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레모랩 티이엔 미라클 디 에센스. 이 제품은 전성분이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 제품이고요. 일단 이 크레모랩은 눈에 띄는 점이 판테놀 베이스의 성분이고요. 또 하나 일반 물이 아닌 온천수를 사용해서 보습과 진정에 효과가 좋다는 제품이고요. 다른 제품에 비해서 살짝 가격대는 있을 수는 있지만 아낌없이 성분을 사용했다는 느낌이 들고요. 다른 에센스에 비해서 저는 이 크레모랩 진짜 제일 추천을 하고 싶어요. 더샘 디 에센셜 센텔라시카 퍼스트 에센스. 다른 성분 없이 병풀 추출물 딱 한 가지만 들어가 있는 에센스인데요. 딱 진정에 초점을 맞췄다고 볼 수도 있지만 다른 복합적인 진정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살짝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또 하나 얘는 쑥향으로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향료를 넣지 않았다는 점에서 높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 구달ㅣ맑은 어성초 진정 에센스입니다. 자, 이 구달 또한 어성초 제품으로 새로 출시가 됐는데요. 유해 성분은 없는 제품인데요. 하지만 자세하게 살펴보면 향료 추출물이 있어서 민감성이신 분들은 꼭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데요. 안에 글리세린이 포함되어 있어서 건성이신 분들 보습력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게 장점이에요.
구달ㅣ맑은 어성초 진정 수분크림. 그리고 얘는 정제수를 사용을 했다는 거, 그리고 성분을 살펴봤을 때 보습 성분을 많이 포함하고 있어서 건성이나 복합성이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닥터 디퍼런트 마데카 알 시카 메탈 크림입니다. 얘는 잘 알려진 브랜드는 아니지만 제가 테스트를 해보고 성분을 찾아봤을 때 정말 꿀템이라서 여러분들한테 꼭 추천을 드리고 싶었던 제품인데요. 성분을 살펴봤을 때 마데카소사이드, 시카, 병풀 추출물을 함유하고 있고 안에 시어버터가 있어서 보습력 또한 굉장히 뛰어나고요. 다가오는 환절기 겨울철 예민하고 민감한 피부라면 이 닥터 디퍼런트 제품 정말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헤이네이처 어성초 미스트입니다. 진정과 보습에 굉장히 뛰어나고 자극이 없다는 게 장점이고요. 가격 또한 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어서 학생이신 분들도 부담 없이 구매를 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고요. 건성과 지성, 피부 타입 타지 않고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닥터지 레드 블레미쉬 클리어 수딩 스팟 밤입니다. 얘는 제가 스팟 제품 중에서 유일하게 추천을 드리는 제품인데요. 진정 여드름 케어뿐만이 아니라 미백 관리, 즉 색소 침착까지도 신경을 쓰고 있는 제품이라는 게 특징인데요. 안에 나이아신 아마이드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우리 피부의 붉은 자국이나 약간의 여드름 흉터 케어, 그리고 색소 침착을 얘가 살짝 도와줄 수 있는 스팟 밤이에요. 그리고 가격도 굉장히 합리적이라서 저는 특히 이 스팟 밤 아낌없이 칭찬을 주고 싶어요. 이렇게 빠르게 제품 추천까지 해봤는데요. 각 파트별로 제가 베스트 제품 하나씩 꼽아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에센스 중에서는 크레모랩 티이엔 미라클 디 에센스, 크림 중에서는 닥터 디퍼런트 마데카 알 시칼 메탈 크림, 스팟 중에서는요 닥터지 레드 블레미쉬 클리어 수딩 스팟 밤입니다. 여러분 영상 재밌게 잘 보셨나요? 오 분 동안 빠르게 소개하는 오늘의 아랑이었는데요. 영상 재밌게 잘 보셨다면 좋아요 꾹, 구독하기 꾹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새로운 영상 계속 함께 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아랑하는 하루 되세요. 안녕!